새벽녘 시골의 고요함을 가르며 알람 소리가 울려 퍼졌다. 김가영은 떨리는 손으로 알람을 껐다. 오늘은 그날이었다. 스물일곱 해를 시골에서만 살아온 그녀가 서울 강남의 대기업에 첫 출근하는 날이었다. 거울 앞에 선 가영은 검은색 정장이 어색하게 느껴졌다. 단정하게 묶은 머리를 매만지며 깊은 숨을 들이쉬었다. 창밖으로는 아직 어둠이 채 가시지 않았다. 시계는 새벽 다섯 시를 가리키고 있었다. 부엌에서 군침이 도는 국밥 냄새가 풍겨왔다. 외할머니 윤정자는 여든이 가까운 나이에도 불구하고 새벽부터 일어나 손녀를 위해 아침상을 차리고 있었다. 가영은 할머니의 뒷모습을 바라보았다. 사십 년 넘게 진미옥 국밥집을 운영해온 그 손길은 여전히 정확하고 힘이 있었다. 할머니, 저 정말 떨려요. 가영이 부엌으로 들어서며 말했다. 할머니는 뜨거운 국밥 한 그릇을 식탁에 내려놓았다. 하얀 김이 모락모락 피어올랐다. 정성을 다하면 안 될 일이 없어. 내 할아버지도 처음엔 작은 식품 가게에서 시작했지만 정성 하나로 대기업을 일궜어. 그 진한 식품이 바로 내 할아버지 회사야. 할머니의 눈에 잠시 그리움의 빛이 어렸다. 가영은 할머니가 다시 옛 기억에 잠겨 있음을 알았다. 진한식품 창립자 김진환. 가영의 친할아버지였지만 가영은 그분을 본 적이 없었다. 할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후 할머니는 서울의 화려한 생활을 뒤로하고 고향 시골로 내려와 조용히 국밥집을 차렸다. 할머니, 제가 정말 정체를 숨기고 그냥 일반 신입으로 들어가야 해요? 솔직히 무섭기도 해요. 가영의 목소리에 불안함이 묻어났다. 할머니는 손녀의 손을 꼭 잡았다. 그 손길에서 평생 음식을 만들어 온 거친 질감과 따스함이 동시에 느껴졌다. 회사 위에서부터 들어가면 아무것도 배울 수 없어. 바닥부터 시작해야 진짜 회사를 알 수 있지. 네가 창립자의 외손녀라는 걸 아무도 모르는 상태에서 내 진짜 실력으로 인정받기를 바란다. 가영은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 할머니의 마음은 이해했지만 처음 부딪힐 큰 세상이 두렵기도 했다. 아이고, 늦겠다. 첫날부터 지각하면 안 되지. 국밥을 서둘러 비운 가영은 현관으로 향했다. 할머니는 작은 도시락을 그녀의 가방에 슬며시 넣어주었다. 점심은 이걸로 먹어. 우리 가영이 힘내라고 특별히 준비했어. 가영은 할머니를 꼭 안아드렸다. 가슴 한편이 묘하게 먹먹해졌다.
그리고 무언가 예감이라도 하는 듯 한 번 더 할머니를 꼭 안았다. 문을 열고 밖으로 나서는 그녀의 뒤로 할머니의 목소리가 따라왔다. 언젠가 네가 이 회사를 이끌 인물이 될지 몰라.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정성이야. 정성은 배신하지 않는다. 가영은 고개를 끄덕이며 새벽버스 정류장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지평선 너머로 붉은 해가 떠오르기 시작했다. 피곤하고 긴장되었지만 그녀의 얼굴에는 희망의 미소가 어렸다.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날이었다. 첫 출근 날의 서울은 가영이 기억하던 것보다 훨씬 더 분주하고 차가웠다. 지하철에 몸을 실은 그녀는 수많은 정장 차림의 사람들 사이에서 이질감을 느꼈다. 그들의 자신감 넘치는 태도, 세련된 옷차림, 능숙한 스마트폰 조작까지 모든 것이 가영과는 달랐다. 그녀는 제 옷깃을 매만지며 불안하게 내려야 할 역을 확인했다. 강남역이 다가올수록 심장이 점점 빠르게 뛰었다. 지하철에서 내려 진한식품 본사 빌딩을 올려다보았다. 유리와 철골로 이루어진 거대한 외벽이 아침 햇살에 반짝였다. 삼십 층 높이의 마천루는 가영을 압도했다. 창립자의 외손녀라고 하지만 그녀에게는 그저 위압적이고 낯선 공간일 뿐이었다. 깊은 심호흡을 한 후 가영은 로비로 들어섰다. 오늘 첫 출근하는 김가영입니다. 안내 데스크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한 가영에게 안내원은 무심한 듯 직원 배지를 건넸다. 곧 신입사원 배지를 받고 십팔 층 마케팅부로 향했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자마자 그녀는 모두의 시선을 받았다. 인사팀에서 나온 직원이 신입사원들을 한쪽에 모아놓고 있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한식품에 합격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오늘부터 이 주간의 신입사원 교육이 진행됩니다. 가영은 다른 신입사원들을 살펴보았다. 대부분 자신보다 어려 보였고 에스케이와이 대학 출신들이었다. 그들은 이미 서로 대학 이야기를 나누며 친해지고 있었다. 자기소개 시간이 다가오자 가영의 손바닥에 식은땀이 맺혔다. 저는 김가영입니다. 지방대학교 식품영양학과를 졸업했고 할머니의 국밥집에서 일하며 실무 경험을 쌓았습니다. 그 순간 여러 시선이 가영에게 꽂혔다. 누군가 작게 웃는 소리가 들렸다. 국밥집이라니. 옆자리에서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다. 인사팀 직원도 미묘한 표정을 지었다. 아, 네. 합격자 중 유일한 지방대 출신이시군요. 특별 전형으로 들어오셨나요?
가영의 얼굴이 화끈거렸다. 특별 전형이라니. 자신이 정당하게 모든 과정을 통과했는데도 그런 식으로 물어보다니. 그녀는 침착함을 유지하려 애썼다. 아닙니다. 일반 공채로 지원했습니다. 교육이 끝나고 가영은 자신이 속한 마케팅 삼 팀으로 안내받았다. 손에는 신입사원 웰컴 키트가 들려 있었지만 마음은 이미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다. 팀장인 박주연은 사십 대 초반의 단정한 여성이었다. 그녀는 가영을 반갑게 맞아주었다. 김가영 씨, 환영해요. 우리 팀에서 잘 지내길 바랍니다. 그러나 옆에 있던 정지은 과장의 눈빛은 전혀 달랐다. 가영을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코웃음을 쳤다. 지방 촌딸이라 도시 감각이 떨어질 텐데. 여자는 원래 지원이나 홍보 쪽이 어울려. 실질적인 마케팅 기획은 어렵지 않을까? 가영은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다. 면접 과정에서도 느꼈지만 이곳은 확실히 가영이 알던 세계와 달랐다. 하지만 할머니의 가르침을 떠올렸다. 정성은 배신하지 않는다. 가영은 침착하게 미소 지었다. 열심히 배워서 팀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오후 첫 업무는 서류 복사와 회의실 세팅이었다. 과장은 부서 막내니까 당연히 힘든 일은 다 내 몫이라며 수십 개의 파일을 가영에게 맡겼다. 퇴근 시간이 다 되어서야 가영은 모든 업무를 끝낼 수 있었다. 사무실에는 가영과 몇몇 직원들만 남아 있었다. 문득 회의실에서 들려오는 목소리가 가영의 귀에 들어왔다. 그녀는 무의식적으로 귀를 기울였다. 뉴푸드에서 곧 신형 간편식을 출시한대. 우리 회사 매출에 타격이 클 거야. 에이, 우린 이미 브랜드 파워가 강해. 별 문제 없을 거야. 정지은 과장의 자신만만한 목소리였다. 가영은 눈살을 찌푸렸다. 국밥집에서 일하며 시장 변화를 몸소 체감했던 그녀는 이런 안일한 태도가 위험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최근 젊은 층은 전통 음식보다 간편한 에이치엠알 제품을 선호했다. 진한 식품도 위기에 처할 수 있었다. 퇴근길 가영은 지하철에 몸을 실었다. 아침보다도 더 붐비는 전철 안에서 그녀는 창밖을 바라보았다. 서울의 불빛이 빠르게 스쳐 지나갔다. 고향의 별빛 가득한 하늘과는 너무나 달랐다. 가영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이곳에서 내가 정말 살아남을 수 있을까?
다음 날부터 가영은 새벽 첫 지하철을 타고 출근했다. 아무도 없는 사무실에 홀로 앉아 회사 자료를 공부하고 경쟁사 분석을 준비했다. 어제 들은 뉴푸드의 새 제품에 대해 더 알고 싶었다. 그녀는 시장 트렌드와 소비자 니즈 변화에 관한 보고서를 꼼꼼히 읽었다. 뭘 이렇게 열심히 해? 뒤에서 들려온 정지은 과장의 목소리에 가영은 화들짝 놀랐다. 가영의 컴퓨터 화면을 본 과장의 표정이 일그러졌다. 누가 이런 걸 하라고 했어? 신입이 괜히 설치지 말고 맡은 일이나 제대로 해. 과장은 가영이 준비하던 자료를 한쪽으로 밀어냈다. 그리고는 오늘의 업무 목록을 내밀었다. 또다시 단순 작업들 뿐이었다. 가영은 말문이 막혔지만 이내 고개를 숙였다. 네, 알겠습니다. 점심시간 가영은 혼자 구석자리에 앉아 할머니가 싸준 도시락을 열었다. 진한 국밥 냄새가 퍼졌다. 몇몇 직원들이 쳐다보며 수군거렸다. 저 냄새 뭐야? 국밥인가? 역시 시골 출신이라 밥도 저렇게 먹네. 가영은 귀가 화끈거렸지만 묵묵히 식사를 이어갔다. 할머니의 국밥은 그 어떤 고급 레스토랑 음식보다 맛있었다. 그 순간 누군가 가영의 테이블에 앉았다. 박주연 팀장이었다. 와, 맛있겠네요. 국밥 냄새가 정말 좋은데요. 팀장의 진심 어린 말에 가영은 놀랐다. 팀장은 자기 샐러드를 먹으며 말을 이었다. 저도 시골 출신이에요. 서울 오자마자 적응하느라 고생 많았죠. 힘내요. 가영은 처음으로 따뜻함을 느꼈다. 그 짧은 대화가 가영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 시간이 흐르며 가영은 회사 생활에 조금씩 적응해 나갔다. 하지만 과장의 냉대는 계속되었다. 어느 날 밤 모두가 퇴근한 사무실에서 가영은 자신만의 프로젝트를 시작했다. 할머니의 국밥 레시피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컵 국밥 아이디어였다. 에이치엠알 트렌드에 맞추면서도 전통의 맛을 살리는 제품. 가영은 밤늦게까지 시안을 만들고 레시피를 정리했다. 아직도 안 갔어? 어둠 속에서 박주연 팀장의 목소리가 들렸다. 가영은 화면을 급히 닫으려 했지만 팀장이 손을 저었다. 괜찮아요. 보여주세요. 긴장된 표정으로 가영은 자신의 아이디어를 보여주었다. 컵라면처럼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국밥. 전통식품과 편의성의 결합이었다. 팀장의 눈이 커졌다. 이거 가능성 있어 보이는데요?
아이디어가 신선해요. 가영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다. 팀장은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말했다. 소규모로 사내 테스트라도 해볼까요? 물론 정지은 과장이 반대할 텐데. 그 순간 가영의 휴대폰이 울렸다. 낯선 번호였다. 여보세요? 가영아, 할머니가 쓰러지셨어. 빨리 와. 시골에 있는 이모의 다급한 목소리였다. 가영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다. 팀장은 가영의 표정을 보고 즉시 상황을 파악했다. 무슨 일이에요? 할머니가 쓰러지셨대요. 지금 당장 가야겠네요. 내일은 제가 부장님께 말씀드릴게요. 가영은 감사의 눈빛을 보냈고 서둘러 짐을 챙겼다. 마지막 버스를 타기 위해 뛰어가는 길, 가영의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이미 자정이 훨씬 지난 시간이었다. 가영은 병실로 달려갔다. 할머니는 산소 호흡기를 끼고 누워 계셨다. 평소 그렇게 강인하던 할머니가 이렇게 작고 약해 보일 수 있다는 사실이 가영을 충격에 빠뜨렸다. 할머니. 가영은 할머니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다. 이모가 의사의 소견을 전했다. 심장에 문제가 있어 당분간 입원해야 한다는 것이었다. 가영은 밤새 할머니 곁을 지켰다. 새벽녘 할머니가 깨어났다. 가영아, 넌 왜 여기 있니? 회사는? 가영은 눈시울이 붉어졌다. 할머니는 이런 상황에서도 가영의 회사 일을 걱정하고 있었다. 제가 어떻게 회사에 갈 수 있겠어요? 할머니가 더 중요해요. 할머니는 가영의 손을 꼭 쥐었다. 내 걱정은 말고 내 길을 가라. 난 괜찮아. 이 정도쯤이야. 하지만 가영은 할머니가 괜찮지 않다는 것을 알았다. 의사의 말로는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었다. 다음 날 아침 가영은 팀장에게 상황을 전화로 설명했다. 팀장은 이해해 주었지만 과장의 반응은 차가웠다. 업무 바쁜데 지 멋대로 시골 내려간다고? 신입이 벌써부터 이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영은 할머니가 안정될 때까지 병원을 지켰다. 사흘 후 할머니의 상태가 다소 호전되었고 가영은 서울로 돌아와야 했다. 출근 첫날 정지은 과장은 가영을 사무실 한쪽으로 불렀다. 앞으로 이런 일도 있으면 그냥 퇴사해. 회사는 놀이터가 아니야. 그 말에 가영은 울컥했지만 참았다.
그녀는 책상으로 돌아와 꾸역꾸역 밀린 업무를 처리하기 시작했다. 그때 박주연 팀장이 다가왔다. 할머니 괜찮으세요? 네, 조금 나아지셨어요. 감사합니다. 팀장은 주변을 살피더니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가영 씨, 전에 보여준 컵국밥 아이디어 더 발전시켜 볼래요? 경쟁사 뉴푸드가 출시할 신제품 때문에 임원들이 조금 긴장하는 분위기예요. 가영의 눈이 반짝였다. 그녀의 아이디어를 진지하게 고려해준다는 사실이 기뻤다. 하지만 정지은 과장이 반대할 것이 뻔했다. 과장님은요? 일단 우리끼리 조금 더 발전시켜봐요. 때가 되면 말씀드릴게요. 그날부터 가영은 밤늦게까지 남아 컵국밥 프로젝트를 진행했다. 할머니에게 전화해 조언을 구하기도 했다. 할머니는 병상에서도 가영에게 비법을 알려주었다. 육수의 비결은 정성이야. 재료보다 중요한 건 정성이지. 이 주 후 박주연 팀장은 가영의 프로젝트를 정지은 과장에게 보여주었다. 과장의 반응은 예상대로였다. 지방식 국밥이 요즘 누가 먹나? 간편식 시장 트렌드에 안 맞아. 이런 거 하지 말고 기존 제품 마케팅에 집중하자. 하지만 팀장은 물러서지 않았다. 한번 테스트라도 해봐요. 의외로 시장성이 높을 수도 있어요. 결국 소규모 사내 테스트가 승인되었고 가영은 열정을 다해 준비했다. 하지만 정지은 과장은 은근히 방해를 놓았다. 자금 지원이 늦어지고 필요한 자료 협조가 지연되었다. 그럼에도 가영은 포기하지 않았다. 어느 날 사내 메일을 통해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다. 회사 창립주 미망인이 곧 본사에 오신다. 그 외손녀도 함께 등장할 예정. 해외 명문 엠비에이 출신이라고 한다. 사무실이 술렁였다. 몇몇 직원들은 벌써부터 소문을 퍼뜨리기 시작했다. 들었어? 후계자가 온대. 해외 엠비에이 나왔다는데 엄청 똑똑하대. 이번에 오면 우리 부서도 다 뒤엎을지 모른대. 아이고, 걱정이네. 정지은 과장도 분주해졌다. 그녀는 평소보다 더 일찍 출근해 사무실 환경을 정비하기 시작했다. 우리 부서에 새롭게 합류할 후계자가 온다면 감당 못할 수도 있어. 해외 엘리트니까 맞이할 준비 제대로 해야지. 과장은 갑자기 사무실 환경 정리부터 시작했다.
파일 정리, 책상 배치 변경, 심지어 화분까지 들여놓았다. 가영은 이 모든 광경을 조용히 지켜보았다. 그런데 분위기가 어수선한 와중에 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다. 뉴푸드의 신제품 출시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고 사전 마케팅 효과로 이미 시장의 관심이 뉴푸드에 쏠리기 시작했다. 진한식품 제품 판매에 큰 타격이 예상된다는 것이었다. 사장은 긴급 임원회의를 소집했다. 회의실에서 사장의 목소리가 들렸다. 현 상황은 심각합니다. 획기적인 신제품이 없으면 타격이 클 것 같습니다. 회의 결과가 각 부서로 전달되었다. 박주연 팀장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가영 씨의 컵 국밥 아이디어를 정식 프로젝트로 추진해보면 어떨까요? 시골 감성과 현대적 편의성을 결합한 제품이라 차별화될 수 있습니다. 정지은 과장은 즉각 반발했다. 말도 안 돼. 시골 국밥 같은 구식 메뉴가 우리 브랜드 이미지에 맞지도 않아. 해외에서 온 신임 임원에게 보여줄 게 촌스러운 국밥이라고? 논쟁 끝에 임원회의에서는 시간이 촉박하니 일단 내부 테스트라도 해보라는 결론이 내려졌다. 가영은 기회를 얻었다. 그녀는 공장과 농가를 직접 방문하며 최적의 재료를 찾아다녔다. 간편 포장용기 문제, 유통기한 확보 등 수많은 난관이 있었지만 가영은 할머니에게 배운 정성으로 하나하나 해결해 나갔다. 동료 몇 명도 가영의 열정에 감화되어 도움을 주기 시작했다. 이거 잘 되면 대박일지도 몰라. 뉴푸드 신제품보다 더 화제가 될 수 있어. 정지은 과장은 가영의 프로젝트가 성공할 가능성이 보이자 더욱 노골적으로 방해하기 시작했다. 자금이 딸려서 어쩔 수 없네라며 일부러 자료 협조를 늦추거나 중요한 회의에 가영을 부르지 않았다. 팀장과 가영은 밤낮 없이 뛰며 겨우 샘플 출시 준비를 마무리했다. 그 과정에서 가영은 서울과 시골을 오가며 할머니도 돌봐야 했다. 심장 수술을 앞둔 할머니는 오히려 가영을 걱정했다. 너무 무리하지 마. 인생은 길어. 천천히 가도 돼. 하지만 가영은 할머니의 말에도 쉴 수 없었다. 이제 그녀에게는 증명해야 할 것이 있었다. 시골 출신이라고 여자라고 무시당하지 않을 자신의 가치를. 샘플 제작이 거의 완료될 무렵 회사 창립주 미망인 방문 날짜가 잡혔다. 임원진과 각 부서장들은 회장실에 모여 환영 준비를 했다. 정지은 과장도 흥분했다.
곧 오실 해외파 후계자? 부서 열심히 정돈하자. 첫인상이 중요하니까. 가영은 그날도 여느 때와 같이 일찍 출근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복잡했다. 박주연 팀장이 다가와 가영의 어깨를 토닥였다. 오늘 중요한 날이네요. 가영 씨도 회의에 함께 들어가요. 컵 국밥 프로젝트를 소개할 기회일 수도 있어요. 가영은 놀랐다. 제가요? 하지만 과장님이. 제가 이미 부장님께 말씀드렸어요. 가영 씨가 직접 설명하는 게 좋겠다고요. 정지은 과장은 이 소식을 듣고 노골적으로 불쾌감을 표시했다. 신입이 뭘 안다고 중역회의에 들어가? 팀장님, 이건 좀. 하지만 박주연 팀장은 단호했다. 이 프로젝트는 가영 씨가 주도했어요. 누구보다 잘 설명할 수 있을 겁니다. 제 시간에 가영은 회장실로 향하는 엘리베이터에 몸을 실었다. 손에는 컵국밥 샘플과 프레젠테이션 자료가 들려 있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다. 회장실은 이미 임원들로 가득 차 있었다. 정지은 과장의 눈이 가영을 향했다. 너 여기서 뭐해? 지금은 중요한 자리야. 나가. 그 순간 비서가 문을 열며 알렸다. 창립주 미망인 윤정자 여사님 도착하셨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문으로 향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문으로 들어온 것은 가영의 할머니였다. 가영은 할머니가 휠체어를 타고 있는 모습에 마음이 아팠다. 할아버지 회사에 오신 건 할머니의 건강이 좋아진 후에 계획했었는데 임원들은 혼란스러워했다. 정장을 입은 세련된 도시 여성이 아닌 소박한 한복 차림의 시골 할머니가 등장한 것이다. 더 놀라운 것은 할머니가 가영을 바라보며 미소 짓는 모습이었다. 가영아, 이리 오렴. 가영은 할머니 곁으로 다가갔다. 할머니는 가영의 손을 꼭 잡았다. 여러분, 제 손녀 가영이를 소개합니다. 우리 가영이가 바로 진한식품의 진짜 주인입니다. 방안이 순식간에 정적에 휩싸였다. 정지은 과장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시골 촌딸이라고 무시했던 애가 후계자라니? 가영은 고개를 들어 모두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에는 더 이상 두려움이 없었다. 저는 제 능력으로 인정받고 싶었습니다. 할머니의 뜻에 따라 정체를 숨기고 가장 낮은 자리에서 시작했습니다. 많은 것을 배웠고 또 느꼈습니다. 할머니는 임원들을 날카롭게 바라보았다. 젊은 직원이라 차별하고 시골이라 무시하는 게 진한식품의 정신인가요?
내 남편이 이 회사를 시작했을 때는 누구든 존중받는 곳이었습니다. 임원들은 고개를 숙였다. 박주연 팀장만이 안도의 미소를 지었다. 가영은 용기를 내어 말을 이었다. 제가 준비한 컵 국밥 프로젝트를 소개하고 싶습니다. 이 제품은 진한식품의 전통과 가치를 담으면서도 현대인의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혁신적인 아이템입니다. 어색한 침묵 속에서 가영은 자신의 프로젝트를 설명했다. 시골 국밥의 맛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편리하게 즐길 수 있는 컵 국밥의 콘셉트부터 시장 조사 결과, 예상 매출까지 차분하게 발표했다. 발표가 끝나자 처음으로 사장이 말을 꺼냈다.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뉴푸드의 신제품에 맞설 만한 차별화된 전략이 될 것 같군요. 정지은 과장은 어쩔 줄 몰라 했다. 지금까지의 무시와 방해가 모두 잘못된 선택이었음을 깨달았다. 그날 이후 회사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다. 정지은 과장은 가영에게 사과했다. 처음엔 나도 여성이란 이유로 얼마나 힘들었는데 그걸 후배한테 또 되풀이했으니 진심으로 미안해요. 가영은 과장의 손을 잡아주었다. 저도 정말 미워했고 힘들었지만 앞으로 함께 회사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싶어요. 할머니와 경영진은 여성 승진 기회 확대, 지방 인재 특채 등 포용적 방안을 발표했다. 회사 내부 문화까지 바뀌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 컵국밥 프로젝트는 급물살을 타게 되었다. 정식 출시가 빠르게 결정되었고 시장 반응은 예상보다 훨씬 좋았다. 소비자들은 에스엔에스에 옛날 엄마 손맛 같다. 시골 국밥이 도시인에게도 편하다라는 댓글을 남겼다. 뉴푸드 제품과의 경쟁에서도 우위를 점하기 시작했다. 할머니는 건강이 조금 회복된 후 시골로 돌아갔다. 가영은 주말마다 할머니를 찾아가